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깨면은 월홉 잘하는 타워인데 자, 제가 좀 해봤거든요. 아 근데 나 이거 좀 짱 잘하는 것 같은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근데 이거 이거 렉도 좀 걸리긴 하네. 해보니까 이거 되게 좀 해보니까 이거 되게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처음이니까 하얀색 바로 깨주고, 이거 참고로 집사채널에 나왔다는 그, 그 타워인데 오늘, 오늘도 바로 이거 클리어 해보도록 하죠. 야, 근데 이거 끝에 보니까 아까 분홍색이던데? 분홍색 이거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 저 지금 색 일단은 아 잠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옆으로 갈 수 있잖아. 뭐하냐? 야, 그나저나 이거 길이 왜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냐? 빠르게 빠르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죠. 야야야, 시작부터 너, 야, 이거 무슨 시, speedrun이야? 이거 뭐야? 야, speedrun이야? 뭐야? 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빨리 왔냐? 너 왜 이렇게 빠르냐? 야, 수, 무슨 소닉도 아니고, 야, 슈퍼 소닉이야? 니, 야, 니가 슈퍼 소닉이냐고. 아, 왜 이렇게 진지하게 가? 아니, 저, 아니 어차피 시간 많은데 굳이 천천히 가야 돼? 야, 뭐야 이거, 이거 뭐? 야, 뭐냐 이거 왜 안 가지냐? 오, 됐다. 아니 그나저나 왜 이렇게, 아니 나 왜 이렇게 진지하게 갔냐? 아니, 아니 어차피 시간 많잖아. 겨우, 야, 겨우, 야, 겨우, 야, 겨우 이 분 삼십 초 지났어. 아니, 그리고 또 이건, 이건 또 왜 안 돼? 오케이.
이거 그나저나 이게, 이게 있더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거, 이것, 이것도 이걸 월홉으로, 월홉으로 이거 쓰이는데, 이게 무슨 키냐면 이거 키보드 한, 키보드 한 점프, 점프하고 이거 그 점하고 쉼표 이거 있는데 이게, 이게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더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아 근데 야 이거 이걸로 한번 해보자. 아, 야 이제 점, 이거 료미가, 이거 료미가 이거 쓰던데. 오, 야야야. 가끔, 가끔 한, 가끔씩 써보죠, 이거. 이거, 요거 한번 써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더라고. 와, 뭐야. 야, 왜 이렇게 개꿀이냐? 야, 왜 이렇게 개꿀이냐? 왜 이렇게 개꿀인 거 같지? 아, 이거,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까 이거, 아까 내가 이거 쉽게 가는데? 아, 이건 월홉 못해서. 오케이, 됐다. 이건 월홉 쉽게 가고. 아, 이거는 빠르게 가는 건데, 아까 내가 이거 했을, 제가 이거 방송 없을 때는 이거 한 턴 했거든요? 이번에도 한 턴에 갈지 가보도록 하죠.
Nope.
아이씨, 뭐하냐?
Nope.
한 번 더.
Nope. Nope.
아이씨. 오케이, 됐다. 야, 세, 야, 나는, 야, 나는 삼 트만 했는데? 야, 방송 없을 때는, 야, 방송 없을 때는 뭐냐? 한, 한 턴 했는데. 실화냐? 이게 근데, 참고로 이거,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게 뭐, 되기도 하고, 안 되는, 되면, 되는 맵도 있고, 안 되는 맵도 있나봐요. 이거 점하고 쉼표 키, 그거 누르면, 누르면 되거든요. 아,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안 돼? 아, 뭔데 이거 안 되냐? 오케이, 됐다. 자, 요거는 올바른 여기 노란색으로 가야 됩니다. 자, 오케이, 갔죠. 여기 길 맞냐? 아, 그, 왜 이렇게 길이 헷갈리게 만들어놨어?
아, 이거 좀 어렵긴 한데. 오, 야, 이번에 쉽게 갔어. 오케이. 오케이, 보라색. 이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잼모타 같냐? 되게 잼모타 같은데? 이거 보라색, 이거 보라색에는 이거 뭔가 대저택과 뭔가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관련, 관련 없어 보이는 거 보니까 그냥 이거 잼모타 아니야? 자, 이거 사라지는 거거든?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 오케이, 됐다. 아, 이거. 오, 됐다. 아까 내가, 아, 그래. 아, 그, 아까 내가 보니까 이거, 여기서, 여기서 떨어졌거든. 어. 야, 대박. 야, 뭐냐? 야, 이거, 야, 이거 점하고 이거 쉼표 이거 개사기네. 야, 이거 멀미 안 나게, 야, 이거 멀미가 필요 없겠는데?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이거 엄청 빡세 보이는데? 오, 야, 대박. 깼어. 야, 뉴비 어떻게 했냐? 야, 방금 뭐, 야, 뉴비 어떻게 했냐? 자, 간다. 아이씨. 잠깐만, 다시, 야. 여기서 뛰어오르면서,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잠깐만. 한 칸 조심. 오, 야, 떨어질 뻔했어. 오, 뭐야? 에? 뭐지? 아, 이게 사라졌다가 나왔다가 하는구만. 이것도, 아, 이건 삼각형이네. 오, 삼각형인데 이거 되네? 어, 뭐지? 아, 아이, 데미지 겁나 아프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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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왜 이렇게 아파? 어, 야, 야, 야. 야, 뭐야? 에? 뭐야? 야, 근데 잠깐만, 밑에 이거 뭐지? 밑에가 궁금한데? 아, 미로구나. 야, 유비야. 유비야, 같이 가자.
아이고. 어디냐? 야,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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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어디야? 여기야? 여기 아닌데? 베이컨 따라가야겠다. 베이컨 여기 맞아? 여긴 태초잖아. 아니, 여기, 아, 여기 아닌데. 여기, 여긴가? 아, 아닌데? 뭐지? 뭐야? 길이 어디야? 뭐야, 길이 없, 어, 아, 여기네. 아, 뭐야, 이거 뭔, 야, 뭐야, 빼빼로야? 뭐야? 아, 뭐야, 이거 빼빼로야, 이거? 아니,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잠깐만. 아, 이거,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이거 떨어지면 태초야. 와, 이거. 오, 야, 야, 야. 야, 목숨, 야, 야, 태초로 올 뻔했다. 야, 이거. 어, 야, 야. 아, 진짜. 아, 나 또 가야 되는데? 야, 잠깐만. 나 이거 황칠게 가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나 황칠게 갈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아, 내 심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잠깐만. 이 친구 떨어졌어. 아, 나도 떨어졌어. 야, 나. 야, 이것이 내, 이것이 나의. 야, 이거 이번에 제발. 아, 잠깐만. 진짜 이거 떨어질 뻔. 야, 진짜 이거 떨어질 때마다 심장, 심장 떨려. 잠깐만, 손에서 땀이 나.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진짜. 할렐루야. 어. 아, 잠깐만. 아, 그만해. 그만해, 이것들아. 아, 이거, 이거, 이건 별. 오케이. 아, 진짜. 아, 진짜 힘드네. 야, 이거 후반부가, 후반부가 제일 힘든 거네. 아씨, 또. 야, 또 진짜 황철기 가려고 진짜. 또 황철기 가게 만들어놨네, 진짜 이거. 아. 아, 이거 또, 야, 이거 했던 거잖아.
아, 제발 적당히 해. 적당히 하라고. 아, 왜 자꾸 똑같은 거만 계속 나와, 씨. 와, 저거 진짜 뭐냐? 야. 아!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よ。
아, 뭐하냐? 야, 양심 어디 갔어? <laughs> 야, 야, 나 한 방에 한 거 실화냐? 야, 여, 야, 이거 실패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야, 나는 한 번 했어, 실화야? 야, 나 진짜 월홉 개짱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기 왔어요. 아, 왔다. 아, 왔고. 근데 더 문제가 여기거든? 와, 근데 이걸, 야, 이거 근데, 야, 근데 이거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근데, 아, 이거 뭔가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와, 와, 아, 그래도 깼네. 아, 뭐야. 여기 의자 없어? 뭐지? 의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뭔가 이상한데? 야, 그리고 이거, 이거 없이도 갈 수 있잖아. 아, 요거 소파. 와, 뭐야. 밤? 밤 뭐야? 자, 아무튼 자, 아무튼 깨, 깨면은 월홉 잘하는 타워인데, 여기서, 여기서 보시기 전에 아까, 아까 말씀드렸듯 이거, 이거 점하고 쉼표 이거, 이거 누르면 이게 회전이 되거든요. 아, 아, 아니네. 자, 여기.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원래 이거 점, 원래 근데 이게 점 하면은 이게 이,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아, 아, 이거 이게, 이게 떠버렸네. 에, 괜찮아요. 뭐 어차피 영, 어차피 이거 영상으로 다 나와 있을 테니까. 일단 여, 여기까지 봐야겠습니다. 끝. 와, 뭐야. 야, 왜 이렇게 개꿀이냐? 야, 왜 이렇게 개꿀이냐? 아, 뭔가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와, 씨.